그러면 증인도 국회 가지도 못했고 사령관도 국회 들어가지도 못해서 빙빙 도는 상황에서 통제하라, 끌어내라, 이게 앞뒤가 맞는 얘기입니까?
통제는 미리 먼저 가셨기 때문에 본인께서 직접 우리한테 준 과업입니다. 그거는 뭐 해석의 여지가 없는 것 같고, 예.
자, 잠깐만. 그리고 에, 수방사의 어떤 임무 매뉴얼상 중요, 서울의 중요 시설, 국가시설의 방어 개념이고 방어에는 수방사의 역할은 외곽 경비인 것은 틀림없죠.
지역방위부대가 그런 역할을 하게 돼 있습니다.
그런 역할이 있는데 수방사령관이 그런 임무를 잊어버리고 본청에 진입하라는 지시를 할 수 있습니까?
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례적으로 해석했다는 겁니다.
이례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그 당시에 확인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우리의 임무와 다르다는 것을 확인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그렇기 때문에 제가 재고를 요청한 겁니다.
그런데 그 부분은 끌어내라는 부분을 말씀하시는 거고 통제 부분은 그런 이의 제기한 적이 없잖아요.
예.